너 어디 가서 내 동생이라고 하지 마. 쪽팔려.
네 동생이 이게 더 쪽팔리거든.
너 안 꺼져?
야, 너 우주 오빠 좋아하지?
이게 진짜 죽을라고. 내가 미쳤냐? 내가 황우주 같은 걸 좋아하게?
아우, 들어가.
어서 오세요.
네, 주세요. 언니 미안해. 나 빨리 와서 돕고 싶었는데 저 인간들이 말을 들어 처먹어야 말이지. 아, 또 삐딱선 타셨네. 저 반골기질을 어떡하면 좋아.
먼저 들어가.
아휴, 언니 정말 힘들겠.
너
나까지 빼입으면 아빠 혼자 쪽팔리잖아.
효녀 났네, 효녀 났어. 언닌
늦을걸? 생쇼를 하느라.
저놈의 기집애가 저게 누굴 닮았어.
엄마! 아우. 미안 엄마, 나 머리 하느라고. 나 어때?
너무 이뻐. 누구 딸인데?
항상 1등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책을 읽고 제 생각이 옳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 역시 제 부모님으로부터 아주 아주 훌륭한 유전자를 물려받았습니다. 빠른 두뇌회전, 뚜렷한 목표의식, 절대 지지 않는 승부욕. 앞으로도 저는 제 유전자의 본능, 다시 말해 1등을 하기 위해 사력을 다하는 이기적인 본능에 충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신이 잘났다고 믿는 자뻑의 힘! 그러기 위해서 니체는 적을 갖되 증오할 가치가 있는 적만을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학교에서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애야말로 저의 진정한 벗임을 깨달았습니다. 전 반드시 그 애를 통해서 나 자신을 긍정하고 극복하고 발전하는 초인 위버맨씨를 달성해낼 것입니다.
너 오늘 학원에서 저녁도 안 먹었다며.
냅둬 엄마. 지가 알아서 배고프면 먹겠지. 뭐 하긴 그 성적 받고 밥 먹으면 양심에 털난 거지. 어머 어머, 너 뭘 째려봐? 야, 찍어도 그 점수 안 나오겠다.
예서야, 너 네 방에 가 있어.
네. 너 어디 가서 내 동생이라고 하지 마. 쪽팔려.
네 동생이 이게 더 쪽팔리거든.
어허, 언니한테 이게 무슨 말버릇이야. 얼른 공부해. 너 기말고사까지 망치면 안 되는 거 알지?
혜나가 사퇴한대. 김혜나 사퇴한대.
아니 그럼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진 건가?
단독 출마면 무투표 당선이에요. 당신 딸이 전교 회장이라고요, 이제.
그래? 야, 그럼 축하주 한잔 해야겠는걸? 가만 있어봐. 저 샴페인 어디 있어, 샴페인?
와인 창고 가보세요.
예서야, 아빠가 근사한 걸로 한 병 가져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laughs>
그럼 엄만 안주 좀 만들어야겠는데?
엄마, 엄마, 엄마. 황우주 지금쯤 엄청 후회하고 있겠지? <laughs>
샴페인 어떤 걸로 해?
예, 저 가요.
야, 너 우주 오빠 좋아하지?
이게 진짜 죽을라고. 내가 미쳤냐? 내가 황우주 같은 걸 좋아하게?
죽을래.
너 진짜 한 대 맞아? 밥 안 먹어. 아, 안 먹는다고.
시험은 네가 망쳐놓고 왜 식구들한테 신경질이야?
내가 누구 때문에 망쳤는데? 엄마 때문에 망쳤잖아. 엄마 때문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고.
야, 엄마가 뻥쳤다고 왜 시험을 망치냐?
너 안 꺼져?
네. 아니, 이번엔 또 떨어지면 초딩들하고 같이 배울 텐데 이게 씨. 쪽팔려.
2차 방정식이네? 내가 풀어줄까?
니들 운 좋은 줄 알아. 혜나 완전 수학의 신이거든.
밑변을 구하려면 A와 B의 좌표가 필요한데 밑변 4 곱하기 높이 4 나누기 2. 그럼 답은 뭘까?
8.
응? 예빈아, 너 완전 똑똑한데? 예빈이 너는 선생님만 잘 만나면 레벨은 문제 없겠다.
와, 누나 짱 잘 가르쳐. 나 누나한테 과외 받고 싶다.
아, 그래? 근데 나도 공부해야 돼서 딱 한 사람밖에 못 가르치는데.
한 사람.
아니, 김혜나가 뭐라고 케이크를 다 만들어?
너도 좋다고 동의했잖아.
내가 좋아서 동의했어? 김주영 쌤이 하라고 해서 했지.
아, 어쨌든 있는 동안 좀 서로 잘 지내면 좋잖아, 그치?
그럼 라이벌끼리 더 친해지면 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거든. 사이좋게 지내.
언니 왔어, 엄마.
응? 혜나 일로 와.
네가 혜나구나.
안녕하세요.
그래, 앉아, 앉으려. 앉아. <laughs> 자, 환영한다. <laughs> 우리 예빈이 잘 부탁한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니 짱 잘 가르쳐 아빠. 학원쌤들보다 쉽고 재밌다니까.
어휴, 그랬어?
야, 김혜나! 네가 뭔데 내 화장실을 맘대로 써? 어?
저게 진짜
예빈아, 괜찮아? 안 다쳤어?
2층 화장실 네 거야? 혜나 언니랑 쓰기 싫으면 네가 지하로 가. 네가 뭐 전세 낸 거야? 뭐.
아, 예빈아, 예서한테 너무 그러지 마. 언니 괜찮아. 좀 더 자자. 언니 내려갈게.
아, 빨리 와, 빨리 와, 여기로. 여기 다 들어왔어? 여기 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내가 이거 핸드폰으로 전부 다 써줄게.
제 것까지 챙겨주시고 고마워요, 언니.
네버 마인드. 기준이가 너랑 우주 것도 챙기라고 난리를 쳤거든.
야, 강예빈! 너 오늘 공부 안 해?
야, 오늘 같은 날 무슨 공부야. 하고 싶으면 너나 해.
몰라.
예빈아, 30분만 더 놀다 와. 오늘 해야 할 건 마저 해야지. 나 가서 수업 준비하고 있을게.
을 하면 여기는 288 마이너스 72 파이. 답은 5번.
정답! 잘했어, 예빈아. 어때? 이제 좀 이해가 가?
내가 직접 가르쳐보니까 진짜 확실히 알겠어, 언니.
그럼 이 문제는 틀린 거 아니니까 별표.
별표.
예서야, 아침도 안 먹고 이거라도 마시고 가.
안 먹는다고!
이 자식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재수없어. 다 거지 같아.
뭐라고? 이 자식이 어디 버리장머리 없이.
여보, 새 학기 시작되니까 예민해서 그래요. 당신이 좀 이해해요.
수험생이라고 오냐 오냐 하니까 저러잖아.
누가 오냐 오냐 해달랬어?
저 아주 상전이 따로 없어, 상전이 저거.
예빈아, 너 거기서 뭐해? 얼른 올라가.
아이고, 이게 누구야? 아, 우리 예빈이구나. 우리 이쁜 막내딸. 이리 와, 이리 와, 예빈아, 이리 와.
아빠가 사람이야?
예빈아, 조용해.
혜나 언니가 딸인 줄도 모르고 혜나 언니 장례식장에도 안 가고 아빠가 사람이냐고.
<laughs> 저 녀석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어? 혜나 뭐라고?
혜나 언니가 아빠 딸이라고.
나 안 올라가!
혜나 언니 엄마랑 선재도 놀러 갔다며. 새끼 보고도 잡고 놀았다며. 기억 안 나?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